부모로서 우리는 누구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는 배우고 고치면 됩니다. 아이가 계속 배우고 고치며 살아가듯 우리도 부모가 처음이라는 걸 인지하고 배우고 고쳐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먼저 우리의 자아를 강화시켜야 합니다. 아이를 위해서라도 자아를 건강하게 회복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나의 마음 상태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정말 화가 나서 화를 내는 것과 화를 낼 필요가 있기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아이는 어른이 감정에 사로잡혀 혼내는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혼내는지 귀신처럼 알아챕니다. 따라서 화가 났을 때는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감정이 식기를 기다리거나 지금 엄마가 화가 나 있어 라고 아이에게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자기 공감을 통해 마음을 가라앉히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